안녕하세요. 일 분입니다. 오늘은 새로 업데이트된 산책향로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산책향로란 현재 스페셜 리서치를 통해 하루 한 개 얻을 수 있습니다. 향로의 지속시간은 십오 분입니다. 향로를 사용하면 야생에 자주 등장하지 않는 포켓몬을 만날 수 있습니다. 산책향로는 기존의 향로와 같이 사용할 수 없습니다. 산책향로 사용 방법은 이전 향로와 동일하며 스페셜 리서치를 통해 얻은 후 아이템 창에서 클릭해주시면 사용 가능합니다. 향로를 사용하면 십오 분간 파란색 안개가 트레이너 주변을 감싸고 이전 향로와 같이 향로에 이끌려 포켓몬이 등장합니다. 향로 지속시간인 십오 분이 종료되면 오른쪽 그림과 같이 잡은 포켓몬을 공유할 수 있도록 창이 나옵니다. 이번 산책향로를 통해 가라르 썬더, 파이어, 프리저를 낮은 확률로 만날 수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으며 도망 확률 구십 퍼센트, 포획률 영 점 삼 퍼센트 정도로 성도 투어 때 엔테이, 라이코, 스이쿤이 야생에 나왔을 때와 비슷한 것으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산책향로를 사용할 때 몬스터, 슈퍼, 하이퍼볼 총 합계가 서른 개 이하인 경우 몬스터볼을 서른 개 받을 수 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